아니 우리 나오라니까 팀.
아 또 템 또 또 tampering 하시네.
<laughs> 예?
<laughs>
월급 주시나요?
아니 월급은 좀 힘들고 나오라니까. 거기 있어서 뭐해.
재밌게 하는 거지. 너가 와.
<laughs> 템플에
지?
그게 낫겠다.
템플에 가시는 거예요?
나는 나는 진짜 쓰더 형 없었으면 나갔어.
아 진짜?
음.
수당을 데리고 나간다는 소리잖아. 자동으로 원 플러스 원이네.
워크 형 없었으면 나갔어.
<laughs>
정우는 벌어진 거임?
정우는 뭐 씨, 그렇게 안 친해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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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예?
<laughs> 농담 농담.
야, 그래도 정령아 그래도 그렇지.
방광밥 어때?
아.
아 좀 더 벌려놓고 싶은데 상대랑. 고티어는 한 판이면 따라와가지고.
한 번 깨끗하면 그거 되긴 해.
맞아.
음.
삼 번 오면 탈모 걸린다.
나는 가도 되겠네? 이미 탈모라서.
예?
어, 너랑 나랑 가도 돼.
아, 우린 탈모잖아.
탈모 브라더스.
우리 리얼이야, 리얼. 미안한데.
Hey, shut up, bro.
<laughs>
오케이, man. Yes, sir! My master, yes, sir!
근데 아니야, 여기 자제.
어.
정령이 미리 체험시켜주는 거야?
아 차승훈 제대하면 얼마나 놀리지, 씨발.
<laughs> 면회 갈게, 면회 갈게. 정령아, 내가 면회 갈게.
아니 오늘 게임 좀 쉽다 했더니 같은 팀에서 멘탈 깨버리네.
분필이라 할 말이 없다, 저거는 진짜로.
그냥 폰 쓰면서 그냥 어? 롤토체스 하면 일 년 육 개월 뚝딱이야 그냥.
요즘 승훈이 열두 시랑 주, 주말 체크를 한다니까 내가.
<laughs>
어 오늘 무슨 요일이지? 쓱 보고 아 오늘 안 되겠네.
어.
와, 정령이 대열 안 맞춘다. 개 빠졌다. 옛날 생각 나게 해줘?
그러게.
미안.
<laughs> 대열 안 맞으면 대열 안 맞다가
어.
담궈줘?
뒤에 잡으라 했지. 앞에 사람 뒤신경
뭐해 지금?
미안 미안.
쓰게 하지 말라고 했지 내가.
우리 칙칙폭폭 하던 그 그때 그 시절
아 맞아 맞아. 미안.
그래, 앞에 사람이
까먹은 거야?
아 미안.
뒤를 어떻게 봐.
아, 아 나 피오라 못하겠다 사실 생각해보니까.
<laughs>
기다리시면은 이 나와요.
아씨 손 발발 떨리네 또.
옛날 생각나게 해줘 그냥?
확인하기.
애써 씨 집 하나 처먹고 돌산 올라가라고.
<laughs>
<laughs>
예? Yes sir!
아, 형 빨리, 아, 빨리 시합 따라고요.
Yes master!
각, 각각 빠지는 거 보라니까 강복이랑.
Yes sir!
아, 아 먹은 거 다 먹고 집 먹어봐. 이거 풀 파밍 하고 와. 아니 아니 지금 와야 돼.
예, 예, yes sir!
아, 테이고가 제일 싫어 그냥. 한국인도 많고 잘하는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잘못 만나면 싸대기 맞으니까.
공룡.
삼 번 핑님이 쏘셨는데 확인 확인 확인.
야, 차, 차, 차. 삼 번에서 온다. 내 쪽으로. 오케이. 파란 선. 쿠페 따라갈게. 지금 삼 번.
몇 명인지 체크.
그건 모르겠고 쿠페 한 대.
와 존나 빠른데?
사 번 쪽 해우소에 세웠다. 사 번 쪽 해우소에 세웠다. 사 번 오른쪽.
사 번 해우소부터 하면 될 것 같아. 사 번 해우소부터 하자.
지금 사 번 해우소. 지금 정확히 사 번 해우소.
야, 나 바퀴 나왔다.
야, 집에도 있다.
아, 근데 집에 있다.
안돼, 빠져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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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뺄게, 뺄게.
나 이거 태워줘야 할 듯.
아, 확인 확인. 연막 피고 있어봐. 봐줄게. 왔던 길로 빠지자. 노란선.
눈앞에 하는데 더.
야, 앞에 세웠다.
야, 야, 존나 많아.
괜찮아, 난 괜찮아. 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
끝났다, 끝, 끝, 끝.
야, 우리 왼쪽 차. 사 번, 사 번, 사 번, 사 번, 사 번.
확인. 사번 새끼자.
채소들, 채소들.
셋 이상일 것 같은데 느낌이.
응. 얘 연기 난다.
기다려, 기다려. 나이스.
아이고.
능선 확인.
야, 양용이, 양용이, 양용이.
야 뒤에 뒤에 양용이.
확인.
피오 왼쪽.
볼게.
아예 박아버려도 되긴 해.
삼 번?
사 번 또.
존나 많아.
바로. 정면 못 들어줘.
어이, 박았는데, 그냥 가네.
그냥 차 피만 까놨까?
어.
어, 첫, 야, 이쪽 내 방, 내 방, 내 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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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전에 일 번 나무, 일 번 나무.
열 듯?
오, 갈 뻔했네.
차 뒤집었다. 차 뒤, 차 뒤 뛴다. 능선.
할 거야 말 거야?
일 번?
나무 뒤, 나무 뒤, 나무 뒤.
몇 몇
차 뒤 개피.
차리, 차리 필이야. 일 번.
기절, 기절, 기절.
구 번 하나 더 죽었다, 방금.
구 번 하나 죽었는데?
응, 갈게.
바로 가자. 싸운다, 다른 팀.
야, 뭐야.
기절이야. 확인 찍을게, 이거 확인 찍을게.
와우.
기절부터 먹고 가자.
음, 확인 찍을게.
내 정면,
에스더 모임
에스더다,
야, 내
동해.
에스더!
정면, 야, 내 정면 세 명이야. 내 정면 세 명이야. 가폴리게 피어요.
확인.
내 정면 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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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. 야, 야, 아니면 너무, 너무 빠른데?
아, 나 죽었다.
구 번 엎드려 있다. 나무 기절, 나무 기절. 하나 더. 더.
사 번 나무 기절인가?
새끼절이야. 아.
자가 조심해.
아.
꼭 확인 까고 살릴게.
사 번 하나 더 깎게.
아웃서클에 들어 조심해라.
일 번, 일 번 깎게.
아웃서클 들어 조심해. 아웃서클.
사 번 잡았고 일 번 기절이다.
일 번 확 깔았어. 확킬. 확킬이야.
나도 키트 있음.
나 꾼쪼야.
야, 오른쪽 차 박혀있는데? 일 번에?
오른, 오른쪽에 그리고 차 있어.
고대형 하이.
이거 차 박혀있는데? 누구 거야? 우리 거 아닌데?
아니요. 아까 그 처음에 뚫힌
야, 있다, 있다!
야, 사람, 사람 있어, 사람 있어, 사람 있어.
거 아니야?
가사? 아, 깜짝아, 씨.
What?
개, 개베린인데?
사람 오는 것 같기도 하고.
상대 칠십!
제제!
아, 제세.
나이스.
아, 실화야? 왜 이렇게 못하냐? 노란, 빨간 에포도 다 나중에 생각만 해놔.
확인.
어,
응.
어디로 진행할 건데?
어제 게임
일 번?
일 번에서 노란선, 일 번에서 노란선도 괜찮을 듯?
치킨 먹었는데 괜찮더라.
일 번 노란선 하자.
하긴.
응.
하포 차,
야야.
꽁, 하긴.
차, 차 빠진 거 없고 문 열린 거 없다.
꼼꼼하게 해야 돼, 우리 하포 능선.
일
여기 사람.
응.
번 올린다.
일 번, 일 번. 일 번에 사람 있어. 봐줄게, 씨, 한번. 능선 안 보여? 오른쪽 끝에는 없어. 일 번 바위 너무 조심.
내가 오른쪽 끝각을 계속 보면서 할게, 얘들아.
맞아라, 맞아라, 맞아라.
야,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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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! 우리 사이, 뒤, 뒤, 뒤! 일 번, 일 번, 일 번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 일 번 세웠다, 바위에. 두 명 이상.
확인.
아.
삼 번도 차 있다. 삼 번.
정면 오른쪽, 정면 오른쪽, 정면 오른쪽, 정면 오른쪽.
또 기절이고, 야.
아이, 기다려봐.
아, 봤어, 봤어.
삼 번 넘어, 삼 번 넘어. 삼 번 넘어, 삼 번 넘어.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바위 기절이야.
일 번, 일 번, 하나 더, 일 번, 하나 더. 그자, 라스트. 정리했어.
저거 라스트.
자가다,
자가야, 자가.
기절, 기절.
자가다, 자가다.
자, 누가, 누구는 잘하나?
뭐 기절했다.
이 번 물자. 보고.
이거 분명 남쪽에 한 팀 더 있을 거야.
싸운다, 싸운다, 앞에. 일 번, 이십이 번, 십구 번이야.
저 십구 번 좀 조심하자. 레토나 굴러내려오는 거야.
이거, 어, 다른 팀. 왼쪽 바위 좀 먹어줘. 오른쪽 끝으로 매달릴게, 내가.
많이 먹어줄게. 음.
바위 있을 거야. 바위 조심해야 된다.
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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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. 그자. 그자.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 있어.
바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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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위,
나,
하나 더 있어.
바위.
나 바위 더 바위.
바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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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번 바위.
바위, 바위.
나이스. 스페본 이십오, 다른 데야, 다른 데.
이십이 돌 죽었고, 쟤네 싸우고 있는 게 끝인 듯?
야, 그때 그때 일 번! 뛰어온다, 일 번에서.
하면 안 된다.
야, 바위, 바위, 내 마법 바위고. 안전해. 내 뒷바위랑 일 번.
느려 터진 어궁님 사십칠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
일 번 바위랑 노란 산.
어이, 어이.
하나하나씩 보였어.
아마도.
양용이 있네. 야, 찬 좀 많이 먹을게 이거.
남쪽 애들이 양용이다, 일 번 쪽 애들이. 내가
나 엇각 쓰다
확인 사 번.
매달려볼게, 일 번에.
갈게.
일 번 매달려볼게. 오른쪽 한번 봐주면 될 듯?
사 번 각 안 나와?
야, 양용이랑 오른쪽 안 나, 안
그러면?
엇각 너무 커서 안 돼.
나, 안 나. 아, 아, 야,
쓰다 형,
피오 사 번 각.
어디로 와줄까?
뒤로 빠지자. 이거, 이거 위쪽 라인 먹자, 위쪽 라인.
쓰다 거기 쓰다 와. 그 능선 쓰다 와.
우리 위쪽 라인 먹어야 돼. 얘네 무시하고.
씨포도 먹어놨다잉.
일 번. 일 번에 둘.
연막이 터져가지고.
나이스 기절.
걔 기절이야.
하나 더, 하나 더, 그 자리에 하나 더. 지금 하자, 이거.
될 거야? 응.
아, 확킬 찍으면 됐다.
바퀴 냈어.
천천히. 확킬 찍었으니까.
엠지 쓰리면 금방 터트리겠다.
양념 여기 있다 승훈아. 삼 번.
야, 서클 너무 좋다. 나닝 누나랑 내 쪽 제껴지는 것만 조심하면 될 듯, 누나?
음.
응.
느낌이 될 듯. 나링 좀 실어줘봐.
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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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
그 라인? 쓸만한데, 라인?
야, 야, 능선 밟았다, 씨.
아이고, 좋대 뻔했다, 우리. 빠졌어, 빠졌어. 차 터져도 못 간다. 천천히 할게. 연막으로, 나중에.
괜찮아, 우리 라인이 너무 좋아.
나한테 가는 중이었다?
차 타고, 차 타고 나린 쪽, 나린가 쪽으로 오는데?
사 대 삼.
얘
사
다리 삼 대 일.
씨 포 조심할게.
대 삼, 사 대 삼.
사 삼 일, 사 삼 일.
뭔데, 씨. 이 새끼 뭐야, 저 새끼.
야 삼 번에 둘.
사 번에 둘.
삼 번 한 대.
마이너스 내지 맙시다.
잘못 일 번에 있텐데?
딸한다고 딸?
대가리 뚫어줄게 그냥.
차 있어. 나이스.
아이고.
이거 보세요.
으, 좋다, 좋다.
이거 보세요!
으, 정령이가 잘하네, 근데.
나 고tier를 좀 잘해.
지케이 같은 거?
저 티어 킬 내기 나오면 난 거의 무조건 꼴찌하고.
근데 프로 은퇴한 애들이 다 그러더라.
음.
너 아직 코로 물이 안 빠져서 그래.
아, 최근에 좀 이렇게 하긴 했어.
야!
없다?
야, 저거 뭐야?
저 오른쪽에 저거 보급이야?
어 뭐임?
저거 뭐임?
어? 아, 보급이다.
에?
아, 선물 떨어지던데?
태어나?
선물 상자가 저거였구나.
아무도. 야야. 복주머니 개빡인데.
로족 안 내렸다? 어! 어!
아, 터트려야, 아, 터트려야 되네.
야, 터지네.
우와!
어, 뭐야.
와우.
와우!
앵그리버드 하는 것 같다.
근데 보통, 아, 뭐야. 아, 보급은 없네. 그냥 상가방에 팔 배 두 개 있다.
그럼.
밀밭이면 딱 깰 수 있을 것 같은데?
오른쪽 삼 번 너머로.
바퀴.
그절?
어, 하나 내렸다.
오!
에이알 들어 에이알 들어.
나이스.
아니야, 쭉 간다, 쭉 간다, 쭉 간다.
나.
바퀴 찍어 갈게.
그 비제이팀 생각해라.
누나, 냅, 냅둬도 돼, 누나.
야, 앞에 차 있어! 앞에 차 있어! 앞에 차 건물 있어!
바꿔 할게. 어 하나
어,
하나 기절.
쳤다.
하나 치였다. 흑인이다, 흑인.
할 거임?
왼쪽 둘에 오른쪽 둘이야. 왼쪽 둘에 오른쪽 둘인데 오른쪽 하나 계절.
할 거임 말 거임.
한 칸만 더 가보.
가면서, 가면서 보면, 보면 될 것 같은데?
야, 이거, 이거, 여기, 여기 사 번 개피다.
필이야, 필.
이거 사 번 개피다. 왼쪽 둘에 사 번 둘인데 사 번.
운전 일자로, 운전 일자로 해줘봐! 아이, 빵댕이 왜 이리 떨어져, 이거.
왼쪽 맞춰줄게, 맞춰줄게. 이 번 이렇게.
왼쪽 둘, 오른쪽 둘이다.
이제, 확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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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킬.
사 번 탭 찍는 중.
사 번에 블루존 아깝다.
확실히 하나네.
어, 나도 블루존 갔다.
멀리 폰 아깝.
이번 폐차디. 이번 폐차디랑 다리 초입.
왼쪽에도 있다.
야, 오른쪽 기절.
하나 계절. 야, 일 번, 일 번 계절, 일 번 계절, 일 번 계절.
오른쪽 하나 더 있는 거지.
닝 누나 그거 이설생 못 살려.
일 번 하나 더 있을 거야.
오른쪽 건너가다 한 대, 두 대, 세 대, 네 대 기절. 일 번 하나, 일 번 하나, 일 번 하나.
나 오른쪽 한다?
수대형 지르자.
내 앞에 있다, 내 앞에.
하나 더, 하나 더. 일 번, 일 번 하나.
개피, 어, 죽였다.
나이스.
한입 해도 되나?
먹어, 먹어.
야, 내 앞에 네 명 뛰어다닌다. 이 번, 이 번, 이 번.
아, 그래?
나 후진한다.
어그로만 끌고 계속 천천히 했을 돼요.
안전하게 해도 돼.
앞에 존나 많아.
양각, 양각.
음.
킨 되냐? 삿 되냐, 이거?
안돼. 삼 번 각 나한테 없어.
낀다. 내려온다, 내려온다. 못 간다, 못 간다. 기다려, 하나 기다리고.
어디 기절이야? 단차?
바위, 삼 번 바위도 있다. 아, 단차 기다리고 삼 번 바위.
풀 스쿼드였어.
아, 뭐야, 오른쪽. 일 번, 일 번, 일 번. 와, 얘, 얘는 뭐야? 일 번 했다, 일 번에. 나이스. 어, 학교 찍혔네.
나이스.
까비.
아, 저 잡아주려고 했는데.
까비.
다 붙어있는 줄 알았는데, 오, 오른쪽은 변수다.
왼쪽한테 맞았어. 어.
에이케이 하나 있고, 끝으로 하나 내리는데, 걔 총 없다.
이렇게 내가 먹었어.
걔 총 없다, 끝에 내리네. 하나 더. 먹어줘.
응.
음.
야, 옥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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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옥상. 옥상 계절, 옥상 계절. 와, 씨, 진짜다.
주변 킬 좀 먹어봐.
야, B동에서 올 수도 있겠다. B동 이 층 둘. 하나 더, 야, 라스트.
해동 불기절.
B동 라스트 하나. 가고, 가고, 나이스.
비동 끝이다 이러면.
나이스.
상대 올다잉.
일 번 바사고 이십삼 번 있었대. 이십삼 번. 밑에 이십삼 번 하나 죽어있다. 어, 왜 딴 싸우는데?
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. 커버 준비 좀 해줘. 바로. 내가 누우면.
하고 왔어. 응.
뭔가
이십삼 번 딴 데서 싸우고 있어.
음, 훔청이 있나봐.
올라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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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왔다.
이 층 밖으로 되긴 하는데.
삐짱 안 털려있다. 나 파밍할게.
연막 먹어봐야.
음악 우리 아니야?
야, 연막. 연막 발표. 사격장 쪽. 사격장 쪽 붙은 거 같아.
아홉 시 둘.
미끄럼틀 하나. 미끄럼 잡을게.
사 번.
기다려봐.
응.
하나 깎게.
미끄럼틀 잡았어.
확킬 안 찍어도 돼.
이거 형.
나한테 보여. 확킬 나한테 보여.
一楼楼梯。수로도 있다, 수로. 수로도 있다. 따, 따, 따자오, 성디. 따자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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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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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자오.
야, 이거 A, A, A 들어왔다.
정비, 정비.
A 일 층 들어왔어.
어.
승아 저기 가져라.
둘 이상.
나 여기 혼자 있어도 돼.
왼창. 많아.
A 일 층 셋, 셋인 거 같아.
보인다, 보인다, 보인다.
딴
폭가줄게.
다른 팀, 다른 팀.
팀이야?
어.
딴 팀.
폭가줄게, 일 층에. 봤어, 위치. 수로에 있고. 기절.
다른 팀이다.
판적 기절, 판적 기절. 야, 하나, 하나 죽었다. 내가 학교 찍어놨다.
이거 밖으로 해도 돼?
못 간다, 못 간다, 못 간다. 밖으로 해야 돼. 바로 왼쪽. 들어가자, 왼쪽. 바로 왼쪽, 바로 왼쪽.
어, 확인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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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했어.
왼쪽. 살리는 중.
나 밖으로 한다.
하나 더, 일 층. 어, 여기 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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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 번. 끝났고.
한 대 더 있어.
승훈이 브리핑도 깜짝 놀랐네. 씨.
나다오, 정디.
확킬 냈다.
어.
<laughs> 어땠어?
나 바로 꺼서 놀래가지고.
<laughs>
아니 씨.
<laughs>
아니 왜 같은 팀을 견제해요.
왜 놀래?
씨.
아니, 소통한 거야, 얘 말하길래.
아니 나 씨.
얘가 말하길래 소통한 거라니까, 나는.
아니가 구상 좀.
어디야? 수로야, 형?
이거 내 쪽 폭 들어왔다. 수로일 거야 아마. 어딘지 정확히 모르겠어.
붕대 먹어, 붕대.
마지막 싸움 수로긴 했어, 근데. 수로, 수로, 수로.
마지막?
야 뭐야? 야야야
수로다.
파졌어.
미끄럼틀 미끄럼틀.
붕대 먹어.
어디 미끄럼틀 좀.
위쪽 열두 시 미끄럼.
일 번, 일 번.
야야야 나 화염병 맞다.
빨, 불 붙었는데, 씨.
일 번에 있었어요.
아홉 시도 총, 어.
괜찮.
아홉 시도 총소리 나.
열두 시 하나, 왼창 하나.
포지 바꿔야겠다. 누나 피
아홉 시가 아니야.
일 번 끝, 일 번 끝, 일 번 끝, 일 번 끝.
좀 채울게. 어 열두 시.
야, 우리 일 차 붙었다.
오케이.
괜찮아?
우창, 우창 가도 돼? 우창?
우창 없어, 우창 없어.
어, 가도 될 것 같아.
우창 가서
수정
왼창 하나 더 붙었다.
잡아줄게.
포지 바꿨어.
입구, 입구.
음.
내 발 밑에.
그거
나 커버 안 돼
올라올랐다.
잡아, 그거 잡아줄게.
피오 형.
좀만 기다려봐.
음.
내 발 밑에 하나 있고 트럭 하나 있어.
어.
입구에 하나. 파쿠르 봐.
얘 좀 잘 쏨.
파쿠르 했다. 들어왔다. 하나 들어왔고.
커버해줄게.
하나 기다리고. 안에 하나. 일 층 하나, 일 층 하나.
나이스.
트럭이었어.
일 층 오른쪽.
보고 있어.
바라보는 기준. 수로에서 붙는다.
오른쪽 부탁드릴게. 기다려봐.
일 번에서 일 번에.
보통 확인.
야, 일, 사운드 들어갔다.
우창 사운드 나?
차 사운드 안 나.
보통 개피.
우창은?
일 층이지. 차 사운드 안 나. 내려가줘?
붙어볼게.
열한 좋을 듯?
내려가줘, 피오?
열한 좋을 듯? 양쪽, 양쪽으로 있다, 양쪽으로.
일 층 일 층 개피.
야, 봐봐.
와인 개피.
내, 내 밑에 방. 밑에 방. 그, 방?
어디 맞췄다?
나이스. 올다이야 또. 스근하게 천천히 해라.
나이.
와, 급해 지조잉 그냥.
어렵, 어렵, 어렵지가
합이 안 맞조잉, 아직도?
그냥 급해 지조잉.
않다. 근데 사실 이건 합차에서 압살이야, 우리가. 일 번까지 안 보이는데? 발소리 쪽? 왼쪽 멀리? 일 번 쪽? 빠지는 거, 빠지는 거. 혼자 빠졌다.
사 번, 사 번.
빠지는 느낌?
천천히 해야 돼.
사 번이 제일 가까운 거.
완전 아래도 있고, 일 번이 제일 가까운 거. 길리.
죽지만 말아봐. 수정 라인 맞춰 계속 와줘.
사 번이 제일 가깝다, 길리야.
일 번 길리.
더 가기 좀 그래. 오른쪽 땡겨줄게.
내가 해, 내가 가줄게.
너 그냥 땡겨도 돼. 계속 쭉 땡겨도 돼.
힘들 일 번. 일 번 계절, 일 번 계절, 일 번 계절. 왼쪽 끝에 기절.
삼 번 멀리 하나 더. 삼 번 바위 쪽에 하나.
음. 이 번 기절, 이 번 기절.
왜, 아, 일 번, 일 번, 나 앞에, 일 번.
아니다, 나.
피오 형 앞으로.
반피, 반피.
됐다.
나이스. 이거 바로 북쪽 한번 봐줘 봐봐.
아웃서클, 아웃서클 나와야 될 거야.
어.
아웃서클에 사람이 있었어. 확실히 근데 세계대회 우승해본 새끼들은 브리핑이 다르네.
<coughs> 애기장 아이. <coughs>
브리핑이 달라, 이게.
<laughs>
결이 다르네, 결이. 어, 정령 가자.
치킨.
야 이거 킬 좀 먹. 잠만.
정령, 아, 킬 먹어, 먹어, 먹어.
한 대만.
봐야 돼.
아, 쓰다 형, 대회할 때 정령이 저런 거 신경 쓰라니까. 우리 가자 그랬는데 지금 어, 안 오고 킬 먹고 있잖아, 혼자. 대회 때, 무, 대회 때 무조건 저런다니까, 강 나오면.
<laughs> 미안 미안.
잘하던데?
집중, 입술 오므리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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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에 집중해가지고, 이 새끼 먹어야지, 공짜.
<laughs>
약간.
말했잖아.
<laughs>
말하고 하잖아. 네가 할 땐 괜찮고 내가
우리 일 인칭
아.
하면 안 되냐?
주인님이라서 아무것도 태클 못 거 우리.
아, 야, 이래지 진이야? 아, 씨.
일, 일, 저, 우리 일 인칭 존망해.
나, 나
아, 채찍 가야 되는데 아깝다.
병신.
우리 앞에.
왼쪽 각도 쓰면서 해볼게.
한번 막노.
삼 번 넘어에 총소리 나는데?
아 거기 싸울 거야?
아, 일 번, 일 번, 일 번.
가줄게. 기다려봐.
조금 말해.
일 번. 일 번 계절. 일 번 계절 끝났다.
일단 안, 안전한 거 같으니까.
확인.
이거 여기 기절이야. 이 번.
이 번 확인. 다른 팀 뇌 있는 거다. 밀면서 힘 실어서 가자. 쓰다 일로 당겨줘.
내 앞쪽 발소리 났고 빠지면서 할게.
일 번, 일 번. 일 번에 하나. 오른쪽 집, 집 들어갔나 보다.
야, 돌.
어디 돌? 이 번 돌?
일 번 나무 개피. 일 번 나무 기절.
확인. 일 번, 일 번. 일 번, 일 번 발 필, 일 번 발 필. 그리고 집. 일 번 발이랑 집. 그, 연막하네.
사 번에 둘, 사 번에 둘. 사 번에 둘이야.
어, 소리. 일 번 발. 나 안전해?
지금 일 번 돌. 삼 번 돌.
어.
어 확인.
왼쪽에 뽕 삥.
나이스.
잡았어 잡았어.
나이스.
아다리가 좋은 것 같아. 단옥은? 아니, 그냥 잘, 잘 그냥 알아서 앞에 있는 새끼들 잘 죽여서 그런 듯?
우리를 안 하잖아, 우리를 너네, 우리 모두가.
존나 안전하게 해서 그래.
근데 킬레기한테 무리를 왜 해?
우리를 안 해.
요. 변화했는데 우리 승훈이 원래 물이 존나 했었는데
면허했는데?
내가,
수피랜드 했을 때까지만 해도.
우리 출신.
아, 톡을 적응하기 힘들다.
솔류단 여섯 개다, 솔류단.
아 유지 유지를 배신해?
<laughs> 아, 디엘도 톡을 쓴다더라고. 디엘 총 안 맞아서 바꿨는데 잘 맞다는 하던데, 톡을?
그래서 디엘이 킬리더야?
그냥 살루트가 잘하는 거야, 그건.
디엘이 근데, 디엘이 존나 잘하는데?
그냥 그건, 그건, 살루트가 괴물인 거야, 그건.
이길 수 있는 멤버 아는데 나는 거기.
누군데?
음, 아니야 킬링이나 하자.
아, 나도 알긴 해.
아니야.
뿌려볼까, 한번?
내가 봤을 때 이렇게 지금 이렇게 네 명 가도 할만할걸?
<laughs>
진짜로?
반 이상, 반 이상 그래도 갈만하지 않을까?
<laughs> 반 이상은 가. 어, 반 이상은 가.
상위권은 모르겠는데? 팔 등은 될 것 같기도 하고. 이번 배차 쪽 하나?
집에
집안 들어갔고.
뭐 하나 갈게.
집에 하나.
아, 네.
확인.
한 대도 못 때렸어. 쳐다본다.
야, 일 번 보인다, 일 번 보인다. 바퀴 킬.
나이스.
두라킬?
오른쪽 밖에 에스파야. 나갔어. 집 사이로
야, 일
삼 번 나무 갔다 기절.
나갔어.
번지, 일 번지, 일 번지, 일 번지. 뒤로 빠졌다.
다음 집, 스타 다음 집.
음. 야, 바깥발 더 빠진다 해.
내 포기셈. 니마, 니마 제
아,
런치는 중.
포기셈.
야, 담벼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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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번, 일 번, 일 번. 아, 바사, 바사. 끝났다.
아직 아닌데.
나 삼 킬 했어, 여기서.
하나, 둘.
킬.
어, 끝났다.
어,
끝났어, 끝났어.
네 개 킬했다.
끝났네.
딱, 딱 네 개야, 딱 네 개.
끝났네.
나이스.
나이차. 여기 위에 차 터진 거 아니?
위에.
나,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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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나, 아, 아, 잡아봐.
아, 씨. 못됐다, 아.
해봐, 해봐.
야, 아무것도 못하겠는데?
됐어.
음, 다음에 봬요.
하자고. 다음에 또 놀아보자고.
하나님 별풍선 천 개
빠이.
고생했다,
뭐 뭐야 근데
감사합니다.
얘들아.
생각해보니까 승훈이 형 열두 시 넘었는데
수고시.
축하하고 승리.
있네?